자, 오늘 하게 될 4과는 present simple이라고 제목이 적혀 있는데 요거는 단순한 현재 시제 이런 뜻이거든. 단순 현재 시제. 그래서 너희도 제목에다가 현재 시제라고 이렇게 한글로 좀 적어볼까? Present simple 밑에다가 현재 시제 이렇게 적어보자. 자, 우리 영어 시제 벌써 여러 가지를 배웠고 사실은 현재 시제 예전 책에서도 그전에도 우리는 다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습하는 기분으로 보면 되고요. 일단 현재 시제면은 현재에 또는 평소에 늘 그렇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말로 해석을 하자면 비동사 같으면 이렇게 하겠지. 해석을 뭐뭐 이다, 어떤 상태이다. 그리고 일반 동사 같으면 평소에 이렇게 한다라는 해석이야. 그러니까 해석을 우리말로 쓰자면 이다 내지는 한다라고 할 수 있겠어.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제 어떤 경우에 현재 시제를 쓰냐 하면 현재의 상태나 현재 하고 있는 일 또는 평소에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이라든지 아니면 얘들아, 불변의 법칙 같은 거 있잖아. 뭐 과학적인 법칙이라든지 진리라든지 그런 것들도 무조건 그냥 이 현재라는 시제를 쓴대. 지구는 둥글다 뭐 이런 거. 태양은 동쪽에서 뜹니다 같은 이런 것들, 물은 100도에서 끓어요 같은 이제 이런 내용들. 그거는 무조건 현재 시제를 쓰고요. 그 외에도 내가 매일 학교 갑니다. 나는 보통 8시에 일어나요 같은 이런 이야기들. 그럴 때 현재 시제를 쓰고 우리가 근데 시제라는 이야기를 하려면 일단 동사 가지고 해야 되잖아. 그치? 시제는 동사만 갖고 있는 거니까. 그럼 동사는 두 개, 우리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무슨 동사, 무슨 동사? 비동사랑 일반 동사. 여기서는 그거 다 다룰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비동사 해볼까? 너희 다 아는데. 비동사의 현재 시제. 이거 세 개나 있잖아. 뭐 뭐 있어? Am, are, is. 얘네들이 바로 현재 시제야. 얘네들 원형은 be이고요. 현재 시제가 바로 am, are, is. 그래서 우리가 이다 내지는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잖아. 이다 아니면 있다. Am, are, is. 주어가 뭐냐에 따라서 우리 알맞은 비동사 다 쓸 수 있습니다. 인칭 대명사 일곱 가지도 너희가 다 알지. I일 때만 am 쓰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is 아니면 are 쓸 건데 you는 are 쓰고 he는 is 쓰고 이거 알잖아. 수빈 and 예은 이게 주어면 뭐 쓸까? 왜 고민해요? 비동사 뭐 쓸까? 수빈 and 예은이면 are 써야지. 그래, 두 명이잖아. 복수니까 그게 주어라면 수빈 and 예은이 주어라면 are 써야지. You and I 주어면 Are 써야 된다. I 뒤에니까 am 쓰는 거 아닐까요? 아니죠. You and I니까, 그치? 너와 나는 이게 주어니까 여러 명이잖아. We랑 똑같잖아, 그거. 우리는. 그래서 are 써야 됩니다. My dad면 is 쓰겠죠. 그지? 뭐 한 명이니까. 이렇게 하나인지 여럿인지에 따라서 우리가 are과 is 골라 쓰면 되고 am은 I일 때만 쓰고. 자, 그래서 이제 be동사 들어가는 그런 문장들 우리는 부정문, 의문문도 다 알잖아. 설명할 필요 없죠. 그죠? 그래서 주어 뒤에는 이렇게 be동사가 만약에 오는 문장이라면 부정은 어떻게 하더라? 당연히 be동사 뒤에다 그냥 not을 붙인다. 그래서 줄임말 isn't, aren't 라는 표현도 있었고 물어보는 문장은 어떻게 만들더라? 주어랑 be동사랑 어떻게? 자리를 바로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is he sad? 그럼 is he로 물었으니 대답도 어떻게 하자? Yes, he is로 할 거잖아. 그치? be동사로 물으면 대답도 be동사로. 그래서 no, he isn't 하고요. 요게 be동사 끝. 됐지? 요게 현재 시제. 뭐뭐이다. 어떤 상태이다. 그럼 두 번째로 일반 동사도 현재 시제 가볼게. 자, 두 번째로 일반 동사. 일반 동사는 많아서 다 못 써요. 그냥 뭐뭐 하다라는 건데 이게 현재 시제로 쓰이면 한다. 해석은 그렇게 되겠지. 한다. 자, 일반 동사 쓸 때 되게 주의할 점 있지 않아, 얘들아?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뭘 붙이자? 뭐 붙이는 거 없어? 일반 동사에 뭐 붙여야 될 텐데. S를 붙여야 그게 현재야, 얘들아. 영어에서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사과의 현재라는 시제는 일반 동사는 특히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s를 붙인 꼴, 그게 현재 시제다. 그래서 나는 평소에 피자를 좋아합니다. 이런 이야기 현재 시제를 쓰면 되지. 그래서 I like라고 쓰면 돼. 이게 현재 시제야. 동사 그냥 원형 쓰면 되네요. 맞아. 이게 현재 시제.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가 좋아하면 우리 뭐라고 쓸까? He is 쓸까? 그는 피자입니다. 할 거야. <laughs> 그는 피자야. 그는 likes pizza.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그치? 왜냐하면 he는 3인칭 단수니까. 그래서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에다 s를 붙이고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닐 때는 동사 그냥 원형을 쓰고 이게 현재 시제야. 됐죠? 일반 동사 현재 시제는 동사 원형 또는 s 붙인 꼴. 물론 s 붙이는 규칙도 너희가 알고 있잖아. 동사 원형에다 s를 붙인다. 두 번째. es 붙일 때도 있던데 뭐로 끝날 때? 첫 번째는 그냥 동사 원형 쌤 이렇게 쓸 거야. 동사 원형에다 s를 붙이면 됩니다. like에다가 s 붙여서 likes 했듯이. 두 번째, es 붙일 때는 동사가 뭐로 끝날 때? S나 sh나 ch나 o나 x 이런 걸로 끝날 때. 그럴 때는 뭘 붙이자? 아, 그럴 땐 es를 붙이자. 그래서 내가 학교 가면 그냥 I go to school. 근데 동규야, 그가 학교 가면 he Goes to school 하잖아. 그때 goes 쓸 때 go에다 뭘 붙여? Es 붙여서 goes 할 거잖아. 그래. 그는 매일 학교에 갑니다. 뭐 이런 이야기 쓸 때. 그래서 현재 시제 s 붙이는 방법 세 번째 규칙. 만약에 자음 더하기 y로 끝난다면 어떻게 하더라? Y를 i로 고치고 es. 모음 더하기 y는 해당 사항 없어요. 그치? 자음 더하기 y일 때. 그래서 우리 cry 같은 거 주어가 he다, she다, the baby다. 3인칭 단수면 요렇게 쓰잖아. Y를 i로 고쳐서 cries. 알지요? 자, 요런 게 있었고 근데 네 번째. 가지다라는 have는 주어가 3인칭 단수면 어떻게 haves 할까? 아니요, 다른 꼴이 있었어요. 뭐지? 해 아, 그는 과거. Had는 과거고 현재 시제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has. 이게 바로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동사에 s 붙이는 규칙들. 됐지요? 현재 시제면 이렇게 써야 돼. 자, 그러면 I like pizza, he likes pizza 봤는데 우리 이거 부정 좀 해볼까? 이거를 they로 좀 바꿀게. 그들은 피자를 좋아합니다. 얘들아, 부정해봐. 그들은 피자 안 좋아해요. 승민이 해볼게. They like pizza 부정해보자.
They don't like.
일반 동사는 부정할 때 아까 be동사는 be동사 뒤에 그냥 not 붙였지. 근데 일반 동사는 뒤에다 not 붙이는 게 아니고요. 앞에다가 일반 동사 앞에다가 그것도 그냥 not이 아니라 do와 합쳐서 do와 결합해서 그래서 do에다 not을 합친 게 don't, don't를 넣더라. 그래서 they don't like pizza 이렇게 부정했어. 아까 전에 he likes pizza도 부정해볼까? 동규 한번 해볼까? 이거 부정해보자. 그는 피자 안 좋아해요. He 그렇지. 이때는 do에다가도 he가 3인칭 단수니까 es 달아서 does. 그래서 doesn't 중요한 거. 그 다음은 동규야. Doesn't 뒤에는?
동사 원형.
그래서 likes가 아니라 지금은 like라고 써야 되는 요거 알고 있다, 그지? 응. 주어가 3인칭 단수라서 이렇게 s 붙였지만 앞에 don't, doesn't 같은 거 있으면 그 뒤에는 동사 원형이요. 그래서 don't와 doesn't를 넣어서 부정을 했고 묻는 문장 만들어 볼까? 경현아. 그들은 피자를 좋아하니? 물어보자. 맨 앞에 뭘 붙이면 돼요? 이것도 역시 do의 도움 받으면 돼. 그래서 do they 하면 주어 동사 자리 바꾸랬는데 they like 자리 바로 바꿔서 like they 이러면 안 되거든. 그래서 일반 동사는 진짜 동사랑 주어를 자리를 바로 바꾸는 게 아니라 do를 이용해서 어쨌든 do를 제일 앞에 넣었더니 동사 주어 순서 됐잖아. 그래서 do they 그러면 like pizza 이렇게 물어보면 돼. 대답 어떻게 할래?
Yes.
Do they로 물었으니까 다시 뒤집으면 되지. They do. 그렇지. Are they 물었으면 yes they are 할 거잖아. Do they로 물었으니까 yes they do 또는 no they 그러면 don't겠지. no일 때는. 이렇게 하면 돼. 예은아, 이거 물어볼까? 그는 피자 좋아합니까? 물어보자.
어, Does
그렇지. 항상 do의 도움 받기로 했으니까 얘도 근데 he는 3인칭 단수라서 do에다가 또 es 달자. Does he.
Like?
중요한 건 여기 like 원형이다. 그치? 응. 앞에 does 나갔기 때문에 뒤에는 원형. 그거 기억하면 돼. Doesn't나 does 넣고. 근데 더 중요한 건 그 뒤에 항상 동사는 이렇게 원형이요. 대답 어떻게 할까?
Yes.
응.
He does.
그렇지. Does he로 물었으니까 다시 뒤집어서 yes he does. 만약에 no면 no he 그렇지.
He does.
Doesn't. 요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됐죠? 자, 이게 바로 일반 동사 현재형. 긍정문, 부정문, 의문문까지 우리 다 본 거야. 할 수 있겠니? 그러면 지금 요 설명만 듣고도 너희가 문제 다 풀 수 있어. 지금부터는 이제 문제 좀 풀어볼게.